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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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이거 언제 다 해? 이제 요만큼 했어. 허. 주드예요. 오늘은 싱크대 앞에서 인사를 하네요. 뭐 할까요? 저 지금 미나리 무침을 하려고 미나리 지금 씻고 있는 중이에요. 식초를 약간 타서 미나리를 헹궈주면 분실물도 빠지고, 한마디로 약간 소독. 미나리는 약간 물에 좀 많이 서식? 잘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진드기도 좀 많고, 그래서 약간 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식초물을 살짝 타고 지금 미나리를 세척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척할 동안 잠시만요. 미나리를 씻어왔으면 제일 먼저 어떻게 할 거냐. 데치기 전에 먹기 좋게 썰어줘야죠. 그래서 얘를 밑에부터 그냥 쭉쭉 잘라주세요. 요즘에 미나리 철이하고 봄에 미나리 상큼하게 먹으면 맛있잖아요. 특히 초무침. 입맛 없을 때, 요즘에 참 입맛 없으시죠? 반찬하는 것도 힘들고. 주드네 집으로 오세요. 주드네 집으로 오세요. 제가 그럼 입맛 돌게 해드릴게요. 진짠데. 그러니까 놀러 오세요. 주드네 집. 자, 이렇게 잘랐으면 이제 데쳐줄 거예요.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왔으면 소금을 한번 타주고 미나리를 데쳐줄게요. 미나리는 그렇게 많이 데치지 않아도 돼요. 1분도 안 돼. 한 20초만 데치면 돼요. 미나리는 너무 연해서. 그리고 색깔 좀 진해졌으면 꺼내셔도 돼요. 지금 바로 이때 다 된 거예요. 이때 바로 꺼내볼게요. 흐르는 물에만 살짝 담갔다 빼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짜서 바로 간단하게 참기름이랑 소금, 액젓 살짝 넣어서 무쳐볼게요. 자, 짜가지고 왔으면 바로 무침을 해볼 텐데, 먼저 양념 넣을게요. 액젓 한 스푼, 들기름이나 참기름 2분의 1 스푼, 마늘 2분의 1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바로 무쳐주시면 돼요. 이게 시금치랑 무치는 게 똑같아요.
그리고 얘를 엉키지 않게 살살살 풀어주시고, 바닥바닥 문지르면 얘 망가져요. 짓눌려. 그렇기 때문에 살짝 털듯이 묻혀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넣는데 여기다 당근이나 양파 색감 주기 위해서 해주는데, 저는 미나리 자체적으로 맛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그냥 시금치처럼 지금 무쳐봤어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통깨 요만큼 그래서 살짝 털어주면 미나리 무침 완성돼요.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밥 비벼 먹고 싶네요. 고추장 들고 오세요. 고추장. 제가 밥 맛있게 비벼 드릴게. 자, 이렇게 다 지금 다 묻혔죠? 그러면 그릇에 담아 볼게요. 제가 미나리를 조금만 한다고 했는데도 손이 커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반찬 없는 사람 우리 집으로 와. 짠. 짜잔. 자, 그럼 보너스 한 입. 아, 맛있겠죠? 맛있어요. 매일 우리 애들 거 만들다가 오늘은 엄마들 거 좀 만들자고요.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엄마들도 맛있는 거 먹고 싶잖아요. 입맛도 없고, 그죠? 한숨. 그러니 엄마들 것도 좀 만들어 보고 맛있게 좀 먹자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미나리 나물 해봤고요. 저는 또 내일 엄마 반찬으로 올지 아니면 아이 반찬으로 올지 모르겠는데 우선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주드는 맛있는 집 반찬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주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